이번 이야기는 실화, 제가 직접 겪은 일. 전 전남 광주에서 사는 서른세 살 남자 솔로 부대, 솔로 부대원입니다. 뭐 이 정도 나이면 행복한 급은 되죠. 닥치고 글 쓸게요. 솔직히 제가 얼굴은 그리 못난 편은 아니고 중간 정도 갑니다. 그렇다고 여자들한테 막 인기 있는 것도 아니고 그동안 뭐 무난하게 연애질도 하고 살아왔죠. 그런데 웃긴 건 이 나이 먹도록 사귀어본 여자들이 손가락으로 꼽을 정도로 적다는 겁니다. 세 번? 네 번? 믿어지시나요? 그것도 오래 가지도 못하고 희한하게 대부분 쫑이 났죠. 가끔씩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었어요. 아, 지미라, 내 주위에 처녀 귀신이 따라붙어서 방해하는 거 아니야? 집에선 장가가라고 난리인데 뭐 장가는 혼자 갑니까? 저는 오른손 양에게 죄송할 뿐. 지몬미 오른손 양. 암튼간에 몇 달 전에 친구들과 게임방에서 날밤을 새고자 뚜벅뚜벅 담배 한 대 피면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뒤에서 누가 제 팔을 잡더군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반사적으로 뒤돌아서면서 주먹을 쥘 정도였으니까요. 돌아보니 어떤 아줌마더군요. 사십 대 초반, 약간 젊었어요. 누구세요? 저기 지금 어디 가세요? 왜요? 아무튼 잡은 이유가 뭔데요? 그냥 가셔도 되는데요. 그냥 불안해서. 저기 지금 애인 없으시죠? 네. 없는데요. 왜요? 설마 이 아줌마가 나한테 관심이 덜덜덜. 이제껏 사귄 여자들하고도 오래도 못 가고 다 깨졌을 텐데. 맞아요. 제 말 기분 나쁘게 듣지 마시고 잘 들으세요. 삼 천 뒤에 어떤 젊은 여자가 따라다니는데 못 느끼셨죠? 아줌마! 지금 나랑 장난해요? 아줌마 돌 아세요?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아, 됐으니까 비켜요. 아, 짜증나 죽겠는데. 말 걸지 마세요. 죽여버릴라니까, 씨. 말이 좀 심했지만 보통 돌 아세요라고 쫓아오는 인간들에게 이 정도로 말을 하면 대부분 그냥 가는지라 말 좀 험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그냥 가던 길이었습니다. 가는 길에도 혼자서 시부렁시부렁 대면서 인상 팍팍 쓰면서 담배 피우면서 가고 있었죠. 가뜩이나 애인 없이 죽겠는데 저런 것들한테 내가 이런 말 들어야 하나 하고요.
그날 친구들하고 게임을 하고 새벽 세 시쯤에 쫑을 내고 나왔습니다. 친구들한테 입구에서 담배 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다가 친구 집에서 자기로 하고 친구 집에서 잠을 잤습니다. 일요일 주말이라 거의 점심 열두 시까지 자다가 부시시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친구한테 짜장면 좀 시켜먹고 대충 씻고 친구들한테 연락을 해서 또 피방으로 갔습니다. 피방에서 나오니 오후 다섯 시. 저는 다음날 일 나가기 하기 때문에 거기서 헤어지고 저는 집으로 향했습니다. 피방에서 나오니 목이 칼칼해서 슈퍼에서 들러서 음료수 하나 사려고 들어갔는데 그 아줌마가 있는 겁니다. 뭐 그 아줌마도 손님으로 왔는지라 저는 모른 체하고 포카리 스웨트 하나 사고 나가려고 하는데 그 아줌마가 또 부르더군요. 딱 보니까 그냥 동네 아줌마 패션이었습니다. 도를 아세요? 뭐 이런 사람은 아닌 것 같더군요. 그날은 정장 차림이더만. 삼촌, 진짜 후회하지 마시고 제 말만 들어보세요. 저 이상한 사람 아니니까. 그냥 듣고 잊어버리셔도 되는데 진짜 삼촌 인생 도움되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럼 말해보세요. 그럼. 슈퍼 입구에서 아줌마가 팔아서 앉으라고 하고 이야기를 풀어놓더군요. 제가 신기가 좀 있어요. 뭐 나야 무당팔자라서 지금은 안 하려고 누르고 있는데 그래서 내 눈에 보이는데 어떡해요. 나도 말 안 하고 평범하게 살고 싶은데 말 안 하면 내가 힘들어. 정말 몸도 다 아프고. 그러니 그냥 나 도와준다고 셈치고 들어주세요. 하, 네. 삼촌, 지금까지 여자 만나면서 여자한테 원한 산 적 있어요? 없는데요. 만난 여자라고 말해봤자 세 명인데 무슨 원한을 사겠나. 그런 짓을 안 했나. 남들은 자기 여자 낙태니 뭐니 했다고 하지마 나는 적어도 그런 짓을 안 했으니 나는 깨끗하게 살았다고 자부한다. 그래, 그랬을 거예요. 삼촌 얼굴만 봐도 알아. 삼촌 너무 착해. 뭐 이제껏 여자 만났다고 하더라도 만난 여자들도 얼마 안 될 거고, 지금 보면 삼촌 어렸을 때 불장난 집 한 채 다 태우고 한번 죽을 뻔한 적 있고, 물에 빠져서 중학교 때 죽을 뻔한 적도 있네. 지금 어머니하고 둘이 살고 있죠. 맞죠? 진짜 깜짝 놀랐다. 내 태어나서 점집 안 가봤지만 내 사주도 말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정확하게 말한 사람은 없었기 때문에.
예. 이제부터 말할게요. 잘 들어요. 삼촌 영 너무 선해. 선해서 잡기들이 꼬이긴 하는데 아마 주위에서 꼬인 것 같은데 처녀, 처녀 귀신이에요. 보니까 목매달고 죽은 것 같은데 이 여자 연기도 참 불쌍해요. 애인하고 헤어지고 이 여자가 자살한 거거든요. 떠들고 있어도 삼촌한테 붙은 거예요. 그런데 아마 삼촌한테 피해는 안 줬을 거예요. 피해라면 주위에 여자들한테 접근 못하게 막는 거지. 이대로라면 삼촌 평생 결혼도 못해요 정말. 그래서 돈 내요 굿하라고요. <laughs> 제가 그렇게 보여요? 돈은 필요 없어요. 굿도 필요 없고요. 단 절에 가셔서 한 일주일 동안만이라도 스님들하고 생활하면서 영가 좋은 거 가라고 기도도 해주세요. 삼천배 하시면서 이 염원을 계속 외우세요. 미워하지 마세요. 그들도 불쌍한 존재니까요. 불교에서는 자비를 독덕으로 삼고 살아요. 나를 해코지하는 존재라고 해도 그들을 미워하지 마시고 좋은 곳으로 가라고 기대해주세요. 저 회사 생활 하는데 <laughs> 뭐 아무튼 고맙습니다. 괜히 저 때문에. 뭐 삼촌이 제 말 믿느냐 안 믿느냐 그게 문제지만 알아서 잘하실 거라고 믿어요. 그럼. 네. 솔직히 반신반의했다. 집에 와서 어머님에게 이야기하니 어머니께서 펄쩍 뛰신다. 그러면서 어머니께 자주 가시는 절이 있는데 주지스님에게 전화하시더라. 회사에서 말하고 급한 일 있다고 일주일만 쉰다고 하고 그 다음날부터 심, 산방 생활을 시작했다. 일주일 후 달라진 점이라고는 머리 깎고 싶다는 마음이 불현듯 생겼다는 것. 하, 이러면 안 되는데. 또 하나는 주위에서 선자리라고 소개팅 자리가 많이 들어온다는 것이다. 솔직히 그 여자분들의 말이 지금도 알쏭달쏭하지만 그래도 상황이 좋아진 거니 믿어는 볼란다.